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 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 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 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
이거지 크.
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
아니, 말이 안 끊어져.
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
영상이 왜 이렇게 자, 자연스러워 이거.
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
이거 뭐, <laughs> 뭐야 이거. 이거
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 에어컨 뭐 없.
왜 이렇게 영상이 자연스러워?
울산 사는데요. 저도 신기하네요.
아, 그 제가 여, 여기저기 섞여가지고 울산 사투리는 아닙니다. 아, 형님 아니. 아,
아, 어, 뭐예요? 어, 애기 왜 이렇게 빨리 깼지? 에반데.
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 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 에어컨 뭐 없으면 진짜 못 살겠다. 밖에 어떻게 나가는데?
제제님 포트 확장 기원합니다.
와, 밖에 있어만 해도 오메 공기가 너무 뜨거워가지고 지금 당장 카페로 가야 되는 걸.
어, <laughs> 뭐야 이거? 어.
임팩트로 안 풀리는 게.
뭐, 뭐, 뭐. <laughs> 당황하신 것 같은. <laughs> 아, 아, 감, 감사합니다.